안녕하세요. 복지 절세 돈 되는 정보 리치머니입니다. 요즘같이 전자기기 사용이 늘어난 시대에는 콘센트 한 구가 아쉬워 대부분 이런 멀티탭을 사용들 하실 텐데요. 저 역시도 멀티탭에는 티비, 컴퓨터, 셋톱박스 등 빼곡하게 꽂혀있지만 항상 부족하기만 합니다. 새로운 전자기기들은 유행타듯이 매년 쏟아져 나오고 구매 욕구를 억누른다고 누르지만 나도 모르게 어느새 하나씩 늘어나는 전자기기들. 그럴 때마다 철물점이나 다이소에 달려가서 멀티탭을 구입들 하실 텐데요. 이때 선 길이와 콘센트 개수 정도만 확인하고 구매들 하시는데, 하지만 이렇게 고르셨다면 정작 제일 중요한 점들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선택하시게 되는 겁니다. 멀티탭의 안전성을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전기는 우리의 생각 이상으로 위험해서 조금만 잘못 사용해도 큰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집집마다 널리 사용되는 이 멀티탭으로 인한 화재가 매년 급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많은 분들이 멀티탭의 위험성을 느끼지 못하고 멀티탭의 구멍이란 구멍에는 전자기기들로 빈틈이 없는데요. 이렇게 빽빽하게 채워서 사용하더라도 안전한 경우와 위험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집의 화재 주요 범인 중 하나인 이 멀티탭의 안전한 사용 방법은 물론 멀티탭을 구입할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할 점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소중한 가족과 이웃의 안전을 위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면 최신 정보가 올라올 때마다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멀티탭의 종류는 무척 다양해서 어떤 기준을 고려해야 안전한지 선택장애가 올 수도 있지만 몇 가지만 확인하면 의외로 간단합니다. 멀티탭 정격 용량 확인하기. 멀티탭에는 허용되는 전력 용량이 있는데요. 이것만 잘 지켜도 멀티탭 화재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정격 용량은 대부분 멀티탭 뒷면에 표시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사용하고자 하는 전자기기의 용량을 먼저 확인하고 여기에 맞는 멀티탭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럼 정격 용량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정격 용량은 이 멀티탭의 최대 허용치라고 생각하시면 되며 이 허용치 이상 사용하면 화재의 위험이 매우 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면에 멀티탭은 정격이 이백오십 볼트이고 십육 암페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걸 서로 곱하면 사천 와트가 되며 이 사천 와트가 최대 허용치가 됩니다. 하지만 이 최대 허용치를 꽉 채워서 사용하시기보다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사용하는 게 안전하다고 합니다. 그럼 이 멀티탭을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천 와트의 팔십 퍼센트인 삼천이백 와트까지 사용해야 합니다. 자, 그럼 멀티탭의 최대 허용치를 확인하는 방법은 알았으니 멀티탭에 사용할 전자기기의 소비 전력 즉 사용량만 확인할 수 있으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그럼 예를 들어 화면을 보시면 헤어드라이기의 정격의 더블유 앞에 붙은 숫자가 바로 소비 전력이며 와트라고 읽습니다. 이 헤어드라이기의 소비 전력은 천육백 와트이고 에어프라이기의 소비 전력은 천사백이십오 와트입니다. 이 헤어드라이기와 에어프라이기의 소비 전력을 합하면 삼천이십오 와트가 되는데요. 좀 전에 멀티탭의 안전 허용치가 삼천이백 와트까지이므로 에어프라이기와 헤어드라이기는 동시에 사용해도 안전합니다. 그런데 이 멀티탭에 겨울철 많이들 사용하시는 온풍기를 추가 사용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온풍기는 소비 전력이 천팔백이십구 와트로 기존 헤어드라이기와 에어프라이기를 동시에 쓰면 사천육백오십사 와트가 되어 장시간 같이 사용하게 되면 화재의 위험이 커지게 됩니다. 이 전격 용량만 잘 지키면 화재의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으니 지금이라도 멀티탭의 허용 용량과 사용하는 가전기기들의 사용 전력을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접지 유무를 확인하기. 접지라는 말은 가끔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콘센트 안에 금속이 접지입니다. 가끔 전자제품을 만지면 정전기보다 강한 뭔가가 지잉하면서 흐르는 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게 누설 전류라는 건데요. 접지는 전자기기를 사용할 때 발생하는 누설 전류를 안전하게 밖으로 나갈 수 있게 해주며 접지가 없으면 누설 전류가 제품 안에 머무르게 되어 감전사고 및 기기 수명 단축의 원인이 됩니다. 요즘 멀티탭은 대부분 접지가 설계되어 나오지만 일부 저품질 제품 중 접지가 없는 무접지 제품도 있으니 구매 전 접지 유무를 반드시 확인하길 바랍니다. 멀티탭 전선 굵기 확인하기. 멀티탭 선은 가능한 굵은 제품이 좋습니다. 멀티탭의 전선이 두껍다는 건 그만큼 넉넉하게 전류를 잘 보내줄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 두꺼울수록 허용 전류량이 높아져 열을 적게 받게 됩니다. 멀티탭의 사용기한 확인하기. 가끔 멀티탭을 나눔하거나 중고로 구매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멀티탭도 수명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쓰던 중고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멀티탭은 소모품으로 보통 이 년 정도 사용하시면 새 제품으로 교환하시는 게 좋은데요. 외부는 깨끗하더라도 내부는 그동안 전류를 전달하며 발생한 열로 인해 손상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케이씨 인증, 케이에스 인증 여부 확인하기. 멀티탭은 안전과 직결된 제품인 만큼 케이씨 인증과 케이에스 인증을 받은 멀티탭인지 확인하고 구매해야 합니다. 케이씨 인증은 제품 검사를 통해 진행되며 제품에 대한 안전성을 증명하며 케이에스 인증은 제조 공정 과정은 물론 국가가 제정한 한국산업표준 이상의 제품이나 서비스 능력을 보유한 경우에만 받을 수 있습니다. 메인 스위치 유무 확인하기. 우리가 전기 사용 캠페인 광고나 방송을 보면서 대기전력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멀티탭에 전자제품 플러그를 꽂아두면 전원을 켜지 않더라도 대기전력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대기전력은 안전과 직접적으로 큰 연관은 없지만 전기요금 증가의 주범이기도 합니다. 메인 스위치가 있으면 굳이 플러그를 뽑을 필요 없이 스위치 off만으로 대기전력을 차단할 수 있기 때문에 몇천 원 더 비싸더라도 메인 스위치가 있는 제품으로 사용하시길 권장합니다. 멀티탭을 주기적으로 청소하기. 가끔 뉴스를 보면 멀티탭에 쌓인 먼지로 인한 화재 뉴스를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전자기기나 최초 사용할 경우 순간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불꽃이 발생하는데요. 이러한 불꽃이 멀티탭에 쌓여있는 먼지와 만나 화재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주기적인 청소도 해주어야 합니다. 이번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주위에 공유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평소 궁금하신 내용이나 다뤄줬으면 하는 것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보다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복지 절세 돈 되는 정보 전달 전문 리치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